자네들의 삶이 너무 순탄해서 안타깝군. 심장이 부서져 본 경험 없이는 이 위대한 음악을 연주할 수 없으니 말이야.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네, 여러분. 경쟁사회에서 장애물을 헤쳐나가는 방법, 고군분투하며 살아남는 법에 대해서는 이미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은 경쟁, 장애물, 고군분투, 생존 이런 단어와는 완전히 결이 다른 이야기를 말씀드릴 겁니다. 거대한 가능성의 우주로 나아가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참 다양한 상황들이 우리 삶을 가로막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건 사실 각자가 품고 있는 생각의 틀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뿐이라면, 그리고 그게 정말로 사실이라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 세스 고딘이 극찬했던 바로 그 책이죠. 벤자민 젠더, 로저먼드 젠더의 당신의 가능성에 대하여. 이 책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은 만들어졌다. 어느 신발 공장에서 사업 확장 전망을 알아보려고 마케팅 전문가 2명을 아프리카의 한 지역에 파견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전보를 보냈지요. 절망적. 아무도 신발을 신지 않음. 다른 한 명은 의기양양하게 이렇게 전보를 보냈습니다. 찬란한 기회. 신발이 아예 없음. 첫 번째 마케팅 전문가에게 모든 단서는 희망 없음을 의미했지요. 반면 두 번째 전문가는 똑같은 조건을 풍요와 가능성으로 해석했습니다. 두 전문가는 각자의 관점으로 상황에 접근하여 전혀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갑니다. 이처럼 인생에서 모든 것은 서사의 형태로 여러분 인생에 들어올 것입니다. 즉, 인생은 여러분이 만들어내는 하나의 이야기인 셈입니다. 이 상황의 핵심은 개인의 성격, 태도 같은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여러 신경과학 실험에 따르면 인간은 대략 다음 순서로 세상을 받아들입니다. 우선 인간의 감각은 바깥 세상에 관한 정보를 선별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 다음 뇌가 자체적으로 감각 모형을 구성하고, 그리고 나서야 인간은 최초로 환경을 의식적으로 경험하는 것이지요. 즉, 우리는 이미 그려져 있는 머릿속 지도, 이미 전해진 이야기, 가설, 자신만의 해석 방식으로 이 세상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개구리는 어미의 얼굴을 보지 못한다. 지금은 고전이 되어버렸지만 연구자들의 어안을 벙벙하게 만든 실험이 있습니다. 1953년에 진행된 이 실험은 개구리의 눈이 다음 네 가지 유형만 인지한다고 밝혀졌지요. 선명한 대비를 이루는 선, 갑작스러운 빛의 변화, 움직이는 윤곽선, 작고 어두운 물체의 윤곽선. 네, 개구리는 어미의 얼굴을 보지 못할 뿐더러 일몰을 감상할 수도 없고 색깔의 미묘한 차이를 구분할 수도 없습니다. 예를 들면 맛 좋은 작은 벌레나 자기 쪽으로 접근해 오는 황새의 갑작스러운 움직임만 보는 것이지요. 이처럼 개구리의 눈은 극히 제한적인 정보만 뇌에 전달합니다. 내장된 인지 범주에 속한 것만 인지하는 것이지요. 인간도 개구리의 눈과 크게 다르지 않다. 개구리의 눈보다 더 복잡하지만 사실 인간의 눈도 선택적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벌이 꽃의 자외선 패턴을 식별하고 부엉이가 어둠 속에서도 낮과 같이 볼 수 있다는 사실을 떠올려 보세요. 모든 동물의 감각은 생존의 필수적인 정보를 인지하도록 정교하게 조정되어 있습니다. 개는 인간의 가청 범위 이상으로 소리를 듣고 곤충은 멀리 떨어진 미래의 짝에게서 분비되는 분자 단위의 흔적까지 포착합니다. 우리는 받아들이도록 프로그램화된 감각만 인지합니다. 심지어 우리의 머릿속 지도와 범주에 일치하는 것만 알아보기 때문에 훨씬 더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영국의 신경심리학자 리처드 그레고리는 감각은 세상을 직접적으로 보여주지 않는다. 대신 우리 앞에 있는 것에 관해 우리가 세운 추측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는 단서만 제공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도 1926년에 독일의 물리학자 베르너 하이젠베르크에게 관찰할 수 있는 사실만 가지고서는 이론을 만들 수 없다고 주장했지요. 현실에서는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말이지요. 결국 우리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며 있는 그대로 볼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의식 속 지도로 세상을 볼 뿐이지요. 그렇다면 뇌는 도대체 어떤 종류의 지도를 그릴까요? 정답은 진화의 법칙, 즉 적자 생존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의 뇌 지도는 생존과 직결되어 있지요. 생명을 위태롭게 만드는 위험에 관한 정보를 얻고 적과 친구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 식량과 자원을 구하기 위한 능력이 우선적으로 진화해 왔습니다. 세상은 이 방식으로 분류되고 포장되어 우리 앞에 나타나고 각자 속한 문화권, 교육, 개인의 경험에 의해 이는 더욱 강화되어 왔습니다.
이 의식의 지도와 문화권 같은 것들이 인간의 인식에 얼마나 철저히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볼까요? 에티오피아 미엠 부족을 대상으로 한 유명한 실험에서 그들은 난생 처음으로 사람과 동물이 함께 나온 사진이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미엠 부족 사람들은 사진 속 이미지를 읽지 못했습니다. 그냥 신기한 느낌의 종이로 인식한 것이지요. 당시 기록은 이렇습니다. 미엠 부족 사람들은 종이를 느끼고 냄새를 맡고 구기면서 종이가 내는 소리를 들었다. 조금 잘라내 씹으며 맛을 보기도 했다. 사진과 실제 대상은 완전히 다르지요. 사진의 그 모습이 2차원적으로 인화되어 나왔다는 추상적인 면에서만 유사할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둘을 쉽게 동일시합니다. 기차에서 파블로 피카소를 알아본 한 남성이 피카소에게 왜 모든 그림을 실제 생긴 대로 그리지 않느냐고 질문하자 피카소는 그게 무슨 뜻이냐고 되물었지요. 남자는 지갑에서 자신의 아내 사진을 꺼내어 보여주면서 말했습니다. 제 아내입니다. 만약 제 아내의 초상화를 그린다면 아내의 실제 모습대로 그리지 않으실 거죠? 피카소가 대답했습니다. 부인이 좀 작고 네모 모양의 납작하신가요? 미엠 부족 사람의 손에는 더없이 명백한 사진이 들려 있었지만 그들에게 사진은 존재하지 않았지요. 오직 현대사회의 관습적 필터를 통해서만 사진 속 이미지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피카소는 사진을 실제와 동떨어진, 즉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사물로 인식했습니다. 우리의 정신이라는 것은 이것과 저것 사이에 연결고리가 있든 없든 여러 사건을 엮어 이야기를 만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우리는 꿈에서 전혀 관련 없는 감각 경험을 엮어 서사를 완성하지요. 반면 깨어있을 때는 인과관계라는 논리를 이용하여 행동의 이유를 그럴듯하게 합리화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설명하는 그 이유가 진짜인지 아닌지는 상관이 없지요. 좌뇌와 우뇌 사이 뇌량이 손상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여러 실험 결과에 따르면요. 창문을 닫아주세요 라고 우뇌에 요청하면 지시를 듣지 못한 좌뇌는 외풍이 심해서요 라며 자기 행동의 이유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앞서 제가 말한 사례들은 모두 모든 것은 만들어졌다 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어차피 모든 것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 이왕이면 자신과 타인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방향으로 이야기와 의미의 틀을 만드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세상을 해석할 때 사람과 집단마다 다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주관적인 해석을 없애기만 하면 확고한 진리에 닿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모든 것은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이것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개념입니다. 즉, 여러분은 진화된 여러분의 뇌를 통해서만 세상을 인지한다는 것입니다.
가능성의 우주로 한 걸음 내딛기. 모든 것은 만들어졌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기 시작했다면 새로운 가능성이 질서가 되는 세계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이제 그곳을 가능성의 우주라고 부르겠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일상은 측정의 세계입니다. 평가와 등급, 표준, 점수, 비교에 따라 세상의 모든 것들이 결정되기 때문이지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성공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지금보다 더 나은 위치에 도달하기를 늘 갈망합니다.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장애물을 만나지요. 우리는 흔히 사람 외에도 시간, 돈, 힘, 사랑, 자원, 부족한 내면의 힘 같은 것들을 장애물로 여깁니다. 측정의 세계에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 즉 이기고 지거나 인정받거나 거절당하거나 희망을 품거나 절망하거나 하는 모든 것은 여러분 의식 깊숙이 숨어있는 단 하나의 가정 때문에 생깁니다. 삶이란 헤쳐나가야 하는 것, 즉 부족함과 위험이 가득한 세상에서 생존해내는 것이라 가정하지요. 심지어 최고의 삶을 누리고 있을지라도 말입니다. 우리가 가능성의 우주를 보지 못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우리의 어떤 반응은 생존이 급선무인 환경에 더 적합하기도 합니다. 이는 측정의 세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반응이기도 하지요. 측정의 세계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위험을 향한 경각심, 영리한 전략적 마인드, 아군과 적군을 평가하는 안목, 강함과 약함을 판단하는 요령, 자원을 차지하는 기술, 많이 의심하고 적당히 두려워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의 관점과 일치하지 않으면 어떠한 도전이든 거부하는 것, 즉 여러분의 갑옷을 훼손하지 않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측정의 세계에서 성장했고 이 세계에서 상대를 측정하며 비교하고 대조하며 알아왔습니다. 한 아이를 알기 위해 다른 아이와 비교하고 어떤 테너의 공연을 들으면 성악가 루치아노 파바로티가 부른 아리아와 비교하면서 관람하지요. 측정의 세계 속에서 삶은 계급에 따라 나뉜 것처럼 보입니다. 특정 집단이나 사람, 신체, 장소, 생각은 다른 집단의 것에 비해 훨씬 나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 세계에서는 안과 밖을 구분하고 사람들은 더 안전하고 바람직해 보이는 사람과 단체에 속하려 하지요. 한마디로 우리는 한정된 파일을 너무 많은 조각으로 나누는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이 성공과 실패의 세계에서 극적인 상황이라는 것은 역경을 극복하고 성공하는 상황이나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소속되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거의 모든 아동서와 텔레비전 프로그램은 이 패턴을 따르지요. 경쟁이 성공의 원동력이 되고 스포츠나 전쟁에 등장하는 경쟁은 거의 모든 상황의 비유 요소로 활용됩니다. 친구와 나누는 대화에서도 마찬가지지요. 무엇을 시도해 보았고 무엇에 승리했는지 무용담을 나열하는 식으로 대화합니다.
현실 속 가능성의 우주. 어쩌면 여러분은 측정의 세계, 가능성의 우주, 이렇게 너무 이분법적으로 구분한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전체의 관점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새로운 고객이 세상에 늘 있다고 믿는 사람이 사업을 더 확장하고 삶의 만족도도 더 높습니다. 또 목표나 프로젝트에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고 결과에 연연하지 말아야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지요. 주위에 사람이 모이기 때문입니다. 전반적으로 더 관대하고 폭이 넓은 사람에게 더 크고 풍부한 자원이 몰리는 법이지요. 물론 예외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부족함이 아니라 풍족함의 주파수를 맞추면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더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지요. 더 큰 꿈을 추구하다 보면 당장의 이득을 포기해야 할 때도 있겠지만 결과를 예측할 수는 없어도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가능성의 우주에서는 배경을 먼저 설정하고 그 위에 삶을 펼쳐놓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능성의 우주로 들어가기 위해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A 학점 주기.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는 매년 재학생 2만 7천 명 중 우수한 학생 50명을 뽑아 리더십 과정을 진행합니다. 평가 담당자는 학기 말에 이 50명의 학생들에게 각각 A학점, B학점, C학점을 주어야 하지요. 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결과물은 다른 전교생의 결과물보다 훨씬 뛰어난데도 이들은 예외 없이 일정한 비율로 학점을 받는 겁니다. 누구보다 성실한 학생이 C학점을 받아 사기가 저하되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이런 상황뿐 아니라 대부분의 경우 학점은 성과 자체를 알려주지 않지요. 어떤 학생이 수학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잘못된 방식으로 문제에 접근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교수는 이 학생에게 부족한 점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려고 B 플러스를 줍니다. 하지만 이 지표로는 학생이 수학 개념을 얼마나 이해했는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B 플러스는 다른 학생과 비교한 성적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성적의 주 목적이 학생들을 서로 비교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 또 경쟁이 친구 관계에 긴장감을 유발하고 많은 학생들을 고립시킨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지요. 사람들은 아름다운 형상은 처음부터 돌 속에 있었다. 나는 단지 불필요한 부분을 깎아냈을 뿐이다. 라는 미켈란젤로의 말을 자주 인용합니다. 이 개념을 적용하면 아이들을 비교하는 것은 헛된 일이지요. 미켈란젤로의 말에 따르면 교육의 목표는 기술을 익히며 자신을 표현하는 데 방해가 되는 모든 것을 없애는 것이어야 합니다. 마치 돌을 쪼아내듯 말이죠. 저는 이 연습을 A 학점 주기라고 부릅니다. A 학점 주기 연습은 측정의 세계에서 가능성의 우주로 관계를 이동시킵니다.
A라는 점수는 우리가 맞춰야 하는 기대나 기준이 아닙니다. 삶 속에서 펼쳐 나아가야 할 가능성을 표현하는 점수인 것이지요. 밝은 미래. 9월의 금요일 오후 뉴 잉글랜드 음악원 첫 수업 시간에 총 30명의 대학원생이 모였습니다. 악기 연주자와 성악가로 이루어진 학생들은 두 학기 동안 음악 공연 기술을 탐구할 예정이었지요. 25년 동안 학생을 가르치면서 저는 늘 같은 장벽에 부딪히곤 했습니다. 학생들은 수업 때마다 자신들이 평가를 받는다는 생각에 불안해했지요. 그래서 연주할 때 위험을 감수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저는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실패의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생각했습니다. 아예 모든 학생에게 A 학점을 주고 나서 학기를 시작하면 어떨까? 학생들을 측정하기 위한 도구가 아닌 가능성의 도구로서 모두에게 동일한 성적을 주기로 한 것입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은 모두 A 학점을 받을 겁니다. 하지만 A 학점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2주 동안 저에게 편지를 쓰세요. 보내는 날짜는 1년 뒤인 내년 5월로 하고 교수님께 제가 A 학점을 받은 이유는 이라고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특별한 점수를 받은 후 일어날 일을 최대한 자세히 쓰면 됩니다. 저는 미래에서 과거를 돌아보는 형식으로 학생들이 1년 동안 얻게 될 통찰과 굵직한 사건들을 편지에 적어달라고 했습니다. 마치 모든 것을 이미 일어난 것처럼 쓰라고 말이지요. 문장은 모두 과거 시제로 써야 하고 하기를 바랍니다, 할 것입니다 와 같은 문장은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덧붙였지요. 저는 내년 5월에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그 사람의 태도와 감정, 세계관에 특히 관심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었거나 되고 싶은 모든 것을 이룬 사람입니다. 그리고 편지에 묘사된 그 사람과 열렬히 사랑에 빠질 것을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어느 젊은 트럼본 연주자의 편지입니다. 교수님께, 오늘 세계가 저를 알아보았습니다. 연주회에서 저를 위해 새롭게 작곡된 음악을 연주하는 동안 이제껏 보여주지 못했던 제 안에 숨죽인 채 꿈틀거리던 강렬한 감정과 에너지가 분출되었습니다. 연주를 막 마쳤을 때 사람들은 미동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짧은 정적 끝에 환호가 여기저기서 터져 나왔고 우렁찬 갈채 소리는 고동치는 심장 소리를 묻어버릴 정도였습니다. 정확히 기억나지는 않지만 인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된 박수 소리에 무사히 데뷔한 것 같아 스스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스스로 만든 가면 뒤에 숨어있던 나. 오늘 그 가면을 벗은 나를 축하한다. 앙코르 무대에 올라 즉흥 멜로디에 몸을 맡겼다. 반주 없이. 그 다음은 기억이 흐릿하다. 기술, 허세, 훈련, 관례, 전통, 역사 따위는 잊고 사실 관중까지도 잊은 채 연주에 빠졌다. 트럼본에서 흘러나온 소리는 나의 진짜 목소리였다. 웃고 미소를 지었다. 일그러진 얼굴로 흐느끼던 나팔 부는 영혼이 노래를 하고 있었다. 5월 15일 목요일 밤 터커 둘린 드림. 음악계에서는 젊은 연주자들을 어린 시절부터 매우 세심하게 훈련시킵니다. 어려운 기술을 숙련시키고 바람직한 연습 습관을 들이며 질 높은 공연을 하도록 장려하지요. 이 모든 일을 마친 후에는 그들을 경쟁과 생존, 험담, 아첨이라는 엄청난 소용돌이 속으로 던져 넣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위대한 작품을 연주하기를 기대합니다. 음악인은 이런 식으로 경쟁에 혈안이 되면 위험합니다. 이건 제가 1979년 창단 이래 지금까지 보스턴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지휘자로 활동하면서 30년 이상 뉴 잉글랜드 음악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깨달은 진리입니다. 훌륭한 연주가는 반드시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데 경쟁은 그런 위험을 감수하기를 꺼리게 만듭니다. 음악가의 연주 기술은 표현력에 따라 큰 차이를 보이지요. 그런데 그 표현력은 실수를 해봐야 생깁니다. 즉, 실수를 해야만 무엇을 신경 써서 표현해야 하는지 배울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실수를 하면 팔을 번쩍 들고 미소 지으며 오, 정말 멋지다 라고 말하도록 적극 훈련시킵니다. 그리고 음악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이 방법을 추천하지요. 평소 부정적 경험들을 마주했을 때도 이 방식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연습 도중 저는 젊은 테너 한 명이 정신이 반쯤 나가 있는 걸 보았습니다. 그를 따로 불러 이야기를 나눠보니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 낙심해서 어떤 일도 손에 잡히지 않는다고 말하더군요. 그와 상담을 하면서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내심 기뻤습니다. 비로소 프란츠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비통한 심정을 비로소 제대로 표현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지난주만 하더라도 그는 이 곡을 제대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금붕어 한 마리를 제외하고 이제껏 소중한 것을 잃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의 스승이자 위대한 첼리스트 가스파르 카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자네들의 삶이 너무 순탄해서 안타깝군. 심장이 부서져 본 경험 없이는 이 위대한 음악을 연주할 수 없으니 말이야. 인생의 비밀.
A 학점 주기 실험을 한 지 몇 주가 흘렀습니다. 기존까지는 어떤 식으로든 자신을 증명해야 했던 학생들에게 A 학점을 받고 학기를 시작했을 때 기분이 어땠는지 물어보았습니다. 타이완 출신의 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제가 타이완에 있었을 때 저는 70명 중 68등인 학생이었어요. 보스턴에서 교수님이 저에게 A 학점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저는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태로 3주를 보냈죠. 나는 68등인데 교수님이 A 학점을 주다니. 나는 68등인데 교수님이 A 학점을 주다니. 어느 날 68등보다 A 학점을 받은 학생이 되는 게 훨씬 행복하다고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A 학점을 받은 학생이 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학생은 부지불식간에 인생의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것은 만들어졌으며 모든 일은 그저 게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68등은 만들어진 것이며 A학점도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왕이면 우리와 타인의 삶을 밝히는 쪽을 선택하는 게 낫습니다. 졸업과제. 고등학생 시절 저는 마지막 순간까지 과제를 미루는 학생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졸업 과제도 예외가 아니었죠. 저는 처음에 너세니얼 호손에 관해 쓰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너세니얼 호손의 작품을 거의 다 읽은 후 저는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과제 제출 기한이 2, 3주 남은 시점에서 토마스 하디에 관해 쓰기로 한 것입니다. 강한 압박감과 동시에 행복을 느끼며 마지막 날 밤을 지새웠습니다. 다음날 학교에 가서도 시간이 날 때마다 졸업반 방에 가서 열성적으로 타자를 치며 과제를 했지요. 저는 마감 10분 전에 초안을 완성하여 제출했습니다. 예상대로 저는 저의 무모한 과제 구성 방식에 관해 전혀 효과도 없는 일장 연설을 선생님께 들었지요. 참고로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 방금 일장 연설을 한 우리 학교 선생님이 아닌 전혀 다른 학교 선생님이 채점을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2주 동안 우리 반은 전전긍긍하며 결과를 기다렸지요. 마침내 과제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선생님은 각 학생들을 격려하듯 미소를 지어 보이며 과제를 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선생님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불안감이 치솟았지요. 저는 잔뜩 움츠러든 채 과제 뒤쪽에 있는 평가문을 읽으려고 종이를 넘겼습니다. 페이지 위쪽에는 진한 연필로 A가 적혀 있었습니다. 채점자는 제가 작성한 글의 주제와 구성, 문체, 문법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문학 선생님은 제 과제에 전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짐작건대 선생님은 학생들이 정해진 속도와 양식에 맞춰 과제를 작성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았습니다. 선생님은 후에 이렇게 말했지요.
네가 높은 점수를 받은 것이 무척 실망스럽구나. 네가 이번 과제를 망쳐서 준비 과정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우길 바랬는데 말이야. 그때 저는 제가 아주 열정적으로 누볐던 환한 학교 운동장에서 추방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막판에야 집중하는 제 작업 방식을 두둔하기 시작했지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문학 선생님은 저를 발전시키기 위해 그런 말을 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선생님은 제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성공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지 못할까봐 걱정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A 학점을 받아버리면 저는 제 방식을 정당화하고 다른 방식은 시도하지 않을 거라고 염려했던 게 분명했지요. 하지만 만약 선생님이 A 학점을 받은 저를 응원했더라면 어땠을까요? 그리고 저를 불러 과제 마감일이 오기 전에 개요를 짜보도록 연습을 시켰다면, 그리하여 훨씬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지 지켜보게 했더라면 어땠을까요? 그랬다면 저는 기꺼이 선생님의 제안에 응했을 것입니다. A 학점을 받은 사람은 저였지만 그 과정에서 진정으로 A 학점을 받은 사람은 선생님이었을 것입니다. 당신도 가능성이라는 우주로 항해를 시작하라. 저는 힘찬 목소리로 웨이터를 불렀습니다. 나이프가 없네요. 그때 저는 필하모니아 오케스트라의 정기 공연을 지휘하려고 런던에 와 친구와 아침을 먹고 있었습니다. 깔깔 웃는 소리에 뒤를 돌아봤더니 전형적인 영국식 바가지 머리를 한 12살쯤 되어 보이는 소녀와 눈이 마주쳤지요. 다음날 아침, 저는 식당에서 소녀와 다시 마주쳤습니다. 저는 걸음을 멈추고 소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 오늘 기분이 어떠니? 소녀는 턱을 당기고 자세를 가다듬은 뒤 생기 가득한 눈으로 대답했습니다. 완벽해요. 그 후 나는 부모와 함께 자리를 뜨던 소녀를 향해 장난스럽게 외쳤습니다. 완벽한 하루 보내렴. 소녀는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쉽고 당연한 일인 양 당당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당연하죠. 그 소녀는 그렇게 가능성이라는 우주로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